안녕하세요. SKTV 전지적 일본 시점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벚꽃을 보는 모임이라고 아시나요? 이 모임은 매년 4월 일본 총리가 각계 인사들을 초대하여 도쿄의 한 공원에서 개최합니다. 그런데 지난주 일본에서는 이 모임 관련하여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대두되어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연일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뜨겁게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아베 총리가 주최하는 전야제가 도쿄 시내의 한 호텔에서 열렸는데 여기에 약 850여 명이 초대되었고 대부분이 지역 후원회 인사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국가 행사를 아베 총리가 사유화했다는 비판과 함께 전야제에 사용된 비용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9월 개각 이후 스기와라 경제산업상 그리고 가와이 법무상의 공직선거법 위반 등으로 생채기가 난 아베 정권의 지지율이 이 벚꽃 모임 문제로 인하여 대폭 하락하는 등 점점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에 스가 관방장관은 2014년 13,700명에서 2019년 18,200명으로 늘어난 참석 인원 문제, 경비 문제 등등 이 모임의 문제점을 인정하고 내년 행사를 중단하고 재검토를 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지만 정치권 일각에서는 정치자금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위법 소지가 있다고 하며 적극적 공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벚꽃을 보는 모임 게이트로도 확대될 소지도 있어 보입니다. 현재 연속 3연임에 성공하여 2020년까지 임기가 남아있고 또한 이번 달 20일이면 역대 최장기 집권 기록을 달성하는 아베 수상은 어떻게 이번 위기를 넘어서 4연임에 도전이 가능할지 자못 궁금해집니다. 11월 18일자 지지통신에 따르면 전야제 비용 등 증빙 자료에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에 아베 수상은 다음과 같이 답하였다.
전야제 디너 파티에 참석한 지역 후원회 참가자 수는 약 800명 정도로 그 대부분은 다음날 벚꽃을 보는 모임에 참가했으며 디너 파티의 회비나 참가자 여비, 숙박비 등은 아베 사무소에도 후원회에도 입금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수증도 발행하지 않았다라고 강조했다. 이 기사에 대해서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모집을 하면서 메인 이벤트인 전야제의 명세가 없다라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부적절한 것은 없다, 버렸다, 제출하지 않고 통하는 세상이 되어 버렸네요. 국민에게 무기력감을 계속 준 결과와 같다. 없다가 아닌 있지만 내놓을 수 없다이네요. 돈에는 깨끗함이 있어야만 한다. 검찰은 왜 움직이지 않나? 이번에는 유죄의 썩은 냄새가 진동한다. 빨리 체포해 주세요. 삭제, 은폐, 폐기, 고침 등등 여전히 잘도 총리 대신 자리에 있네요. 행정 관련해서는 이를 견제하지 못한 매스콤의 책임도 무겁습니다. 모리카케 학원 사건과 똑같이 모른다, 직접 접촉하지 않았다, 기록이 없다 등의 상투적 수법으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지만 총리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국민의 대부분은 총리가 하고 있는 말을 진실이라고 믿지 않는다. 이번 사건은 아베 수상의 명주를 끝낼 가능성이 클 것 같군요. 보도에 의하면 뉴오타니 호텔은 개별 사안의 건이기 때문에 계약 내용에 관하여 공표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지만 이 정도의 사회 문제화되고 있는 것을 고려하면 신용도, 실적도 일본 유수의 호텔의 대응으로서는 불만스럽다. 이대로 총리가 우물쭈물하고 있다면 뉴오이타 호텔의 매니저를 증인으로 소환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 형편이 좋지 않다는 것은 없다의 잘못된 표현이겠죠. 그런 것은 없다. 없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면 거짓을 말했다고 얘기를 들어도 어쩔 수가 없을 수도. 아베 정권은 상황이 안 좋으면 없앴다 파기했다. 정부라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게 무엇이든 없애거나 파기할 수 있는 것인가요? 이렇게 나라의 돈을 막 사용하는 정권이 어떻게 예산 삭감이 가능할까요? 거꾸로 의원 정원이나 늘릴 정권이군요. 모리카케 사건도 그렇지만 유야무야 넘어가는 문제도 너무 많습니다. 모리카케 학원 사건에 연루된 이사장이 실형을 받은 것은 좋은데 관여한 정치가나 관료는 전혀 비난받는 일이 없다는 것은 문제다. 잘도 이 정당에 투표할 마음이 드네요. 물론 명세서가 없다는 것은 이상하지만 거꾸로 명세서가 없어도 되는 곳에 돈을 지불하는 것 같은 운영을 해왔다는 것이겠네요. 이런 곧바로 바닥을 드러날 변명을 하는 사람이 총리 대신으로 있어도 괜찮을까? 자질에 문제가 있다고 본다. 현재의 상황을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국민은 질려서 정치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체념한 순간 현재의 상황을 용서한 것이 되어버린다. 이것으로 결백이라는 것을 말할 수 없게 되네요. 아베 신자 이외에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겠지요. 명세서가 없다는 것은 위험한 것이 아닐까요? 어떤 작은 모임의 회계에서도 일단 규약을 만들어 회계 보고를 하지 않나요? 이건 좀 문제이네요. 일반 상식으로 보면 있을 수 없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지 마세요. 명세서가 없다면 어떻게 1인당 5,000엔이라고 결정한 것인지? 계산하지 않고 1인당 5,000엔으로 한 결과 딱 금액이 일치했다는 것인가? 없다 등호 제출 안한다 등호 이퀄 상황이 좋지 않은 것이 쓰여져 있다. 예, 축출 확정입니다. 이 문제가 아베 정권의 종말의 방아쇠가 될 것임에 틀림이 없다. 이건 위험하네요. 벚꽃과 함께 져버릴 것 같네요. 역시 아베씨군요. 이번에는 드릴 오부치와 똑같은 수법을 사용한 것 같네요. 이것은 큰 문제다. 또 증거인멸인가? 호텔에 기록이 남겨져 있을 것이다. 호텔 측으로서는 나중에 세무서에 신고할 목적으로 기록, 명세, 영수증의 카피본을 가지고 있겠지? 거래처로부터의 기록을 남기지 않으면 문제가 된다. 정확하게 사실에 근거하여 처리를 하지 않으면 그 다음은 호텔 측에게 죄를 묻게 될 것이다. 모순이 생긴 이상 이후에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만 한다. 여론에서도 언제까지 문제시하는 것인지라든가 큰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코멘트도 있지만 지금 이상으로 문제가 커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세금이 사용되고 있는 이상 진실을 정확히 밝히지 않으면 안 된다. 확정 신고에서 명세서 없다고 할 것인가? 그것으로 끝난다면 뉴오타니 호텔이 대충대충 계산하고 처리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뭔가 뒤가 캥기는 것이 있음에 틀림이 없다. 명세가 없는데 어떻게 회비 5,000엔을 설정할 수 있었을까요? 작은 모임에서도 메뉴의 금액, 장소 비용, 장식비, 안내장 발송비 등이 들어가는데 명세를 만들지 않았느니 명세가 없느니 하는 말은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확신범 1. 무엇을 해도 답은 한 가지. 모리토모 학원 사건과 같은 길을 간다. 정말로 없다면 자금의 경시가 확실히 드러나는 것이고 거짓이면 뭔가 부적절한 것이 있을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이번 사건은 역시 전부가 유치하고 졸렬하다. 잘도 경제 관련 정책을 주눅들지 않고 냈네요. 투어를 기획한 업자와 호텔은 당연히 명세를 작성하였지만 벚꽃을 보는 모임 종료 후 후원회와 정산을 완료하였기 때문에 파기하였습니다. 파기한 것은 법률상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정부, 자민당, 후원회 모두 같은 얘기를 하겠지요. 물론 아베 정권의 전위부대 매스콤도 그것을 추인하겠지요.
일본 반응 어떠셨습니까? 이번 사건을 계기로 그동안 극우 세력들에 눌려있던 일반 국민들이 모처럼 큰 소리를 내며 보기 드물게 아베 정권을 혹독하게 비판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뭔가 일본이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